아, 또 있네. 딱대. 뭐야, 왜 장전을 해? 됐다.
승자에게는 권총 바늘. 준비해라.
총 집어넣어. <laughs> 씨발.
너무 순간에 힘든 거 아니냐? 시체 걸려갖고 씨.
그런 거 같은데?
이 체력 또 찼네.
어, 나한테 조절하지 마.
이제 한번 더 보자. 아니, 이 체력 찼어.
야, 총 집어넣어.
아, 씨발 시작했잖아. 이 새끼들 다시 한다. 이 새끼들, 씨발.
아!
존나 못 맞추네. 마지막 변명은?
거리가 멀어서. 그냥 살려주지, 생각해보니까. 왜 그러?
아, 나 왜 써, 씨발. 심판을 쏴? 이 새끼 전쟁이다.
너희 둘이 해봐. 내가 심판 봐줄게.
어.
아이 씨발 말새끼가 날 벼랑에서 밀고 지랄 개 씨발. 말새끼한테 암살당할 뻔. 씨발. 이런 걸. 아 씨발. 이 말새끼가 미쳤나? 아 진정하세요. 아! 아, 아무 짓도 안 했어. 빨리 살려줘. 나 죽는다. 씨발.
거기 가만히 있어봐. 이거 뭐 되나?
뭐 하고 싶은 거임?
아, 씨발, 좀 가만히 있어, 좀.
<laughs> 아!
대롱대롱.
어, 이게 되네. 안 되네.
아, 돼, 이거 되는 거야.
까비. 되는 거라고? 뭐야, 니가 풀어준 거임?
아, 이거 하다 풀린 거야. 니가, 나 여기, 나 좀 밑에 있을 테니까 한번 해봐.
오케이.
각이 안 나온대요?
아, 그래, 좀 더 뒤로 갈게. 나?
오케이, 거기다. 우효! 대물이다! 월척이야, 월척.
아, 되잖아, 씨발.
아, 월척이야, 월척.
아, 씨.
아, 월척이야. 아, 들어와.
됐어. 야, 주먹전.
들어와.
첫 라운드는 주먹전이다. 이 새끼. 감히?
에이, 들어와.
씨발놈이 그냥.
아!
야, 잠깐만, 나, 잠깐만.
이 자식이?
새끼, 씨발.
어!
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, 존나 못 싸우네, 씨발.
따! 따! 아, 이 새끼, 이 새끼. 이렇게 잘 싸워.
존나 못 싸우는군. 족밥이잖아. 봐봐, 때리잖아.
후. 날 공속 왜 이렇게 느려 터졌냐? 아, 아, 그만해.
떨어져. 아, 왜 안 떨어져?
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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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
씨발.
아.
<laughs>
아, 개잘 싸워.
네가 김두한이냐?
그렇다.
나는 망치맨이다.
아, 이 자식이?
아, 씨발. 아, 씨발놈.
어깨 피했노.
씨발. 아, 왜 안 때려?
따.
아, 망치 들었는데 안 때려, 씨발.
아, 이겼다. <laughs> 뭐야.
아, <laughs> 독바른 단검을 들고 다녀.
어?
니 왜 독바른 단검 들고 다녀?
이때를 노렸어.
아, 이걸, 씨발. 아, 뭐, 독이 부른다. 아, 씨발. 개새끼.
이제, 어, 어,
병신. 아, 이 새끼. 다 실수하려고, 씨발.
이게 죽네.